인공지능아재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부터 하시고 시청하시면 고맙겠습니다. 인공지능아재 블로그와 카톡방에서는 많은 정보와 소통을 통하여 좋은 것을 공유하실 수 있으니 참여 부탁드립니다.
Listen up, I got a tale to tell about how I broke free, escaped my shell. I used to think life's a game I couldn't win, but then I realized it all starts from within. I took a step, made a choice, listen to that inner voice. Now I'm here standing tall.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회사생활 4년차 은퇴한 현역 인공지능 아재입니다. 지금 보신 화면은 챗GPT로 작사를 한 다음에 모든 건 너의 마음 먹기에 달렸다라는 주제로 하나를 가사를 해달라고 해서 오늘 소개해드릴 툴로 이 작곡을 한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조금 전에 들으셨던 이 내용이 인공지능 툴로 간단하게 5분에 걸쳐서 작곡이 된 겁니다. 작곡의 품질을 떠나서 오늘 소개시켜드릴 내용의 핵심은 지금까지 meta나 다양한 인공지능 작곡하는 툴들이 소개됐는데 유료 버전이 아니고 무료 버전인 경우에는 통상 체험을 하기 위해서 20초 아니면 뭐 30초 정도의 분량으로 맛보기용으로만 소개된 겁니다. 지금 소개시켜드릴 곡은 작사를 GPT를 활용해서 작사한 곡의 가사에 맞게끔 전곡을 작곡을 해주는 겁니다. 작곡을 샘플로 제가 한번 해본 이 부분이 총 2분 50초 정도짜리 분량으로 전곡을 작곡을 해줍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이 툴은 지난주에 소개시켜드려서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졌던 Ideogram이라고 해서 문자를 이미지화 시켜주는 툴이, 전용 툴이 있었죠. 그 부분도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prompt를 가지고 text to image, 텍스트를 가지고 이미지를 생성하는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인데요. 블로그를 하시거나 아니면 상품에 관련되는 정보나 마케팅용으로 보내실 때 URL이 굉장히 길지 않습니까? 샘플로 보면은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 보기 흉할 정도로 깁니다. 메모장에 샘플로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를 하면은 URL이 이렇게 기니까 카톡이나 메신저나 또는 상품을 홍보하기 위해서 보내실 때도 보기 흉하죠. 이 부분을 단축을 시켜주는 기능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이 툴을 소개해 드릴 테니까 정보를 제공해 드리는 대가 대신에 여러분들하고 친해지기, 그게 전부입니다. 저희 블로그에 오셔서 한번 보시고 그 내용을 확인하셔서 무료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하루에 15회 정도 어떤 기능이든지 간에 25번 정도까지만 체험을 하게 되어 있으니까 다른 이미지 만드는 툴들은 다 있으실 거고요. URL 같은 경우도 뒤에 플러그인으로 URL을 짧게 해주는 shorten 기능을 가지고 있는 플러그인이 있는데 5번을 사용을 하니까 유료로 바꾸라고 나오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생활 속에서 전문적으로 마케팅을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렇게 하루에 많은 횟수를 사용하시는 건 아니니까 하루에 25회 중에서 다양하게 활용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소개를 해드립니다. 인공지능 아재의 블로그와 단톡방에 오시면은 생각하는 이상으로 좋은 정보들 그리고 비즈니스에서 이 인공지능 이미지를 활용을 해 보셨으면 하는 의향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어디에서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내용들을 제가 친절하게, 아재가 시간이 많으니까 무료로 여러분들의 궁금증과 가려운 데를 해소시켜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블로그에 이웃 신청을 하시고 오시면 다양한 정보도 제공해 드릴 뿐더러 요새 유료로 여러분들이 코칭을 받으시는 그 이상의 정보와 상세한 안내, 그리고 엉뚱한 곳을 배워서 시행착오를 겪지 않도록 제가 아는 한 최대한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블로그에 오시고 단톡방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셨던 이상으로 많은 정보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으리라 확신을 합니다. 블로그에 오시면은 그 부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사용 방법과 그 다음에 가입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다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좋은 정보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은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